네, 우리가 그동안 새로운 산업군이 등장할 때마다 무슨 무슨 테크 이렇게 붙일 때가 많았거든요. 대표적으로 핀테크, 기술과 금융이 접목될 때 그런 말을 만들었었는데 이제는 펫테크라는 말이 생겼다고 합니다. 펫, 반려동물 얘기하는 건데 천오백만 명 정도가 대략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것으로 집계가 돼 있거든요. 이 펫테크 시장이 어, 부상하고 있다고 하네요. 오늘 박연미의 경제픽, 아이티 핫픽 플러스에서는 디지털투데이 황치규 기자와 함께 펫테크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요새 올림픽 좀 보십니까, 황 기자님?
뉴스로만 보고 있습니다.
아, 어제 혹시 그 빙속 경기, 아, 김민석 선수 저 플레이하는 거 직접은 못 보셨군요.
네. 네.
저는 어제 보고선 다른 다 좋았는데 특별히 좋았던 게 네덜란드. 금메달, 은메달이 네덜란드 선수인데 이게 아마 줄 잡아서 키 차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는 나 보이더라고요.
아.
그 신체적인 그 핸디캡을 극복한 우리 김민석 선수 정말 축하드립니다. 평창에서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이 종목 메달을 땄던 괴물이라고 불리는 선수인데요. 자랑스러워서. <laughs>
아, 제가 이따 늦더라도 제가 한번 꼭 보겠습니다.
네.
네.
한 번쯤 보시면은 아, 이 그동안 이 묵은 체증이, 그리고 오늘 쇼트트랙 경기도 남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본론으로 돌아가서 글로벌 빅테크 관련 소식부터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네.
지난 분기 실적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페이스북 운영하는 메타 플랫폼까지 다들 실적을 내놨는데 희비가 엇갈려요.
네, 뭐 일월 말부터 이월 초를 기점으로 이제 뭐 빅테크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으로 불리우는 회사들이 이제 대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모회사죠. 이제 알파벳 그리고 그 아마존은 좀 웃었고요. 그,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에서 이제 최근 이름이 바뀌었죠. 이제 메타 플랫폼하고 또 뭐 오징어 게임으로 좀 더 인지도가 강해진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좀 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제 알파벳, 아마존은 여전히 이제 주요 사업들이 성장세를 보였고 또 신규 사업들에서도 또 좋은 숫자들이 나오면서 뭐 여러 증시가 이렇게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좀 뭐 주가도 잘 방어를 했고 잠재력도 여전히 좀 인정받고 있는 반면에 메타나 이제 넷플릭스는 이전 분기와 좀 다르게 성장성이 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도마 위에 올랐고 특히 이제 메타 같은 경우는 이월 삼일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이틀 동안 거의 매일 주가가 이십 퍼센트씩 빠졌거든요.
네. 네.
이게 요즘 비트코인에서도 이제 뭐 이런 류의 가격 변동이 심하지는 않은데 그 저 하면서 이틀 동안 이십 퍼센트가 빠지면서 작년에 한 일조 달러까지 갔던 기업 가치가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줄어 있고요.
그러게요.
이 과정 속에서 이제 뭐 마크 주커버그 씨이오의 자산 가치도 뭐 이틀 만에 뭐 삼십칠조 원이 날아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화제가 좀 됐었습니다.
네. 투자하는 서학개미들도 약간 답답하다 싶었을 텐데 이 페이스북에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뭐 일단은 성장성이 지금 둔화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것 같고요. 이제 페이스북이라는 회사는, 아, 저 뭐 이제 메타라는 회사는 뭐 예전부터 굉장히 공격적으로 성장을 추구해 왔어요.
네.
이제 뭐 비용이 비싸다는 평가를 들으면서도 뭐 인스타그램이나 왓츠앱 같은 회사들을 공격적으로 인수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공격적인 성장 전략을 추구를 해왔는데 작년 사 분기 실적에서 약간 성장세가 한풀 꺾였다라는 지표들이 좀 나온 겁니다. 특히 이제 페이스북 그 사용자 수가 하루 사용자 수가 이제 전년 대비 비교해서 조금 줄어드는 지표들이 나오면서 좀 이게 시장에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로 좀 받아들여진 것 같고, 여기에도 이제 이외에도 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맞물려 있는데, 또 틱톡이라는 앱이 요새 이제 페이스북에 좀 주춤하는 사이에 틱톡이라는 앱이 이제 소셜과 동영상 서비스 쪽에서 아주 일취월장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음.
좀 요새 대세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사용자 수에서 이제 구글이나 유튜브를 앞섰다는 조사 결과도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요즘 아주 틱톡에 대한 아주 관심이 좀 높아졌습니다.
네.
반면에 이게 페이스북과 좀 다른 상황인데, 좀 이런 대조적인 상황들이 좀 겹치면서 좀 메타에 대한 그 전체적인 잠재력이 좀 상대적으로 이제 저평가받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좀 들리는 것 같고요. 여기 규제 이슈에 또 애플이 또 이제 광고 정책을 바꾸면서 기-, 그 추적 프라이버시 정책을 좀 바꾸면서 여기에 또 구글과는 달리 또 메타가 상대적으로 타격을 좀 크게 받았고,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사업을 키우겠다고 하면서 이제 메타라는 이름까지 바꿨는데 실질적으로 아직 이제 메타버스 관련 사업 부문은 돈 먹는 하마거든요.
네. 안 보이더라고요, 잘.
한 백억 불, 백억 불 정도 손실을 봤습니다, 작년에.
네.
이게 뭐 지금 큰 이변이 없는 한 뭐 당, 당분간은 계속 이제 투자를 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손실을 불가피한 상황이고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맞물리면서 좀 페이스북이 뭐 이틀 만에 좀 뭐 주가가 이렇게 확 빠져버리는 좀 되게 이변이 좀 연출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이게 플랫폼도 결국은 유행을 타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과거에 싸이월드가 전환기에 제대로 전환하지 못했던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앞으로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 와중에 글로벌 빅테크 업체들은 인수합병이 굉장히 또 부지런했어요.
네, 작년도 뭐 올해도 이제 인수 소식들이 뭐 큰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작년도 수치를 좀 보니까 그 미국 금융정보 서비스 업체인 딜로직이라는 이제 회사의 자료를 보면 이천십일 년 이후에 이제 작년에 그 빅테크 기업들의 엠앤에이가 제일 활발했다고 해요.
어.
예, 뭐 이 중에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한 스물여섯 건을 작년에 엠앤에이를 했고, 이게 공개된 자료만 갖고 취합을 한 건데 스물여섯 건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아마존이 한 스물여섯 건, 스물아홉 건, 스물아홉 건, 그리고 이제 알파벳이 한 스물두 건 정도의 엠앤에이를 했다고 하니까 뭐 저도 이게 제가 뭐 팔로우업을 꾸준히 하고 있지만 이게 놓친 부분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될 정도로 숫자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숫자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돈이 많긴 많구나 그것도 확인을 시켜준 게 현금 쾌척, 현금을 조 단위로 가지고 이걸 정말 기업 인수합병할 때 현금 주고 산다 이런 건 우리가 거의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뭐 오, 전액을 다 이제 현금을 배팅을 한 케이스니까요. 이제 뭐 그 부분도 사실 이제 팔백억의 안팎의 이제 큰, 큰 돈인데 이 부분은 이제 현금성 자산으로 이제 인수하게 되는 이제 방식을 취하는데 이 부분도 어쨌든 막 돈이 빅테크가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제 뭐 이 정도의 금액을 한꺼번에 현금으로 지불하느냐 이런 부분들도 좀 화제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블리자드 팔십이조 원인가요? <laughs> 현금 주고 산다고 해서 세상을 깜짝 놀라기도 했죠.
네. 일 년 한 이익 정도 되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얼마 전에 그 마이크로소프트사 말씀하신 것처럼 블리자드 인수 계획이 나오기도 했는데 이들이 자꾸 왜 편을 먹을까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특히 보면 게임 회사들, 게임 회사 사이에서 이렇게 합종연횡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왜 그렇습니까?
게임 회사 이제 뭐 그 빅테크 요즘 이제 빅, 뭐 소니도 이제 얼마 전에 비디오 게임 업체 번지라고 하는 비디오 게임 업체를 인수를 했고요. 인수를 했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그에 앞서서 이제 뭐 국내에서 뭐 스타크래프트나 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같은 게임으로 아주 굉장히 유명한 글로벌에 굉장히 큰 아예 뭐 top class에 들어가는 이제 비디오 게임 업체인데 뭐 인수 규모가 좀 말해주듯이 이게 이제 상당한 의미를 담고 있다 이런 해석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테크 시-, 생태계 전체에서 그 콘텐츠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는 분위기 속이고 그리고 이제 게임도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바라보고 있는 시각들이 많은 것 같고요. 또 게임 같은 경우는 이 메타버스가 이제 최근 또 화두가 되면서 그 여러 기업들이 이제 게임을 메타버스로 가는 뭐 가장 첫 관문으로 보는 해석들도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를 보여줘도 이제 좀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발표하면서 양사가 이제 컨퍼런스 콜을 한 십오 분 정도 가졌는데 뭐 그 와중에 이제 메타버스라는 단어만 한 열 번 이상 언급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예.
그래요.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 열심히 인수합병하면서 결국은 차후에 먹을거리 찾아 나간다는 건데 새로운 먹을거리로 등장한 사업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보면 반려동물 키우는 분들에게 우리가 다가가겠다 하는 시장, 펫테크 시장이 열린다고 하는데 황 기자님도 고양이 키우시잖아요.
네.
황 집사님이시네요.
네.
이 펫테크 정확히 어떤 거 얘기하는 거예요?
뭐 사실 이제 뭐 없던 게 갑자기 생겼다라기보다는요. 이제 그 반려동물들을 위한 어떤 디지털 기기나 소프트웨어 서비스, 또 여기에다 이제 좀 반려동물들을 위한 좀 건강식 이런 바이오 기술들을 좀 합쳐서 좀 펫테크라고 부르는 이제 흐름이 한 일, 이 년 전부터 좀 두드러졌고요. 여기에는 이제 좀 유명한 어떤 브이씨들이 벤처 캐피탈 회사들이 이제 펫테크에 좀 주력하는 스타트업들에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이제 핀테크나 뭐 푸드테크 이런 것처럼 이제 펫테크도 하나의 이제 카테고리로 분류되는 흐름이 좀 두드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결국은 자금이 들어온다는 얘기네요.
네, 돈이 몰리고 있는 거는 분명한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금이
예.
들어온다는 건 아마 여기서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
네.
리스크를 짊어지고서라도 그렇게 본다는 얘기인데 국가별로 트렌드는 어떻습니까?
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제 펫테크 관련 기업들에 대한 투자는 좀 굉장히 활발한 편이고요. 그 미국에서 어쨌든 간에 사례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영국, 그리고 중국 이런 데서들도 펫테크 관련한 투자 유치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뭐 비즈니스 모델도 굉장히 좀 다양하더라고요. 최근에는 이제 뭐 그 반려동물 전문 보험을 그 좀 주력하는 어떤 금융 스타트업이 또 유력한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를 받은 사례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막 그 국내 이제 케이비 자산운용 같은 회사들은 글로벌 이제 그 반려동물 관련 기업들에게만 투자하는 펀드도 좀 출시를 해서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실제로 세계 펫테크 시장 규모가 통계로 집계된 게 있습니까?
뭐 글로벌 마켓 인사이트라는 이제 시장조사 업체에서 내놓은 수치를 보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한 이십육조 원 정도 됐다고 그래요. 우리 돈으로 육조 원 됐다고 그러는데 이게 한 이천이십칠 년에는 한 이십삼조 원 규모로 확대될 것이라고 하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구체적인 수치가 지금 나와 있는 건 아닌데, 제가 오기 전에 이제 그 해외 정보를 좀 검색을 해보니까 팔월까지만 놓고 봤을 때, 팔월까지만 놓고 봤을 때 그 전년도의 투자 스타트업들에 대한 투자 규모를 작년 팔월부에 이미 넘어섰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좀 주목할 점들은 뭐 소프트뱅크나 세콰이어 같은 이제 그 벤처 캐피탈들이 이제 이 업체들이 이제 글로벌 테크 투자 세계에서는 굉장히 큰 손들이거든요.
네.
이제 큰 손들인데 이 회사들이 이제 본격 또 펫테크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는 점도 최근에 좀 두드러지는 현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반려동물 관련한 스타트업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다. 건강 이상을 예측하거나 또 관리해주는 서비스까지 등장한다. 이런 얘기도 많은데 국내에는 펫테크 관련 스타트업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저도 사실 요즘은 이제 저도 이메일함을 열면 하루에만 해도 이제 펫테크 관련한 자료를 몇 개씩 꾸준히 받는 편이거든요.
아, 업체들이요. 네.
네, 거기에 투자를 받았다는 소식들도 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디지털 제품이나 서-, 관련 서비스들을 이제 출시했다라는 부-, 내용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좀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부분 특징이 에이아이나 이제 빅테크, 그 빅데이터 같은 요즘 어쨌든 아이오티 이런 키워드들이 지금 현재 뭐 우리가 살아가는 디지털 혁신의 좀 핵심적인 키워드들이잖아요. 뭐 펫테크도 마찬가지고 이런 요소 기술들을 좀 활용해서 좀 반려동물을 관리하고 좀 이렇게 반려동물하고 또 같이 즐기고 또 뭐 반려동물을 치료하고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새로운 좀 실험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단계로 좀 해석이 좀 되고요. 여기에 이제 또 좀 브이씨들이 자금을 대기 시작을 하면서 앞으로 좀 더 이제 뭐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들이 나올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 이제 맞춤형 요새 케어 서비스라는 말도 이제 뭐 이게 이제 아직 사람한테도 우리가 체감하지 못하는 키워드인데, 그것도 맞춤형 서비스라든지 구독 모델 같은 것들도 지금 펫테크 쪽에서는 핫한 키워드로 지금 떠올라 있습니다.
네. 음. 그래요. 기술과 돈이 접목되면 시장이 확 커지기 마련인데 동물 의료 분야에서는 어떤 기술들이 접목이 되고 있습니까?
이제 좀 규제가 상대적으로 좀 덜한 편이잖아요. 반려동물에 대한 의료적 이제 의료 기술을 좀 시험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이런 이제 대기업부터 좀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데들이 많이 있고, 현재 좀 이용할 수 있는 제품들도 몇 건이 좀 나와 있습니다. 뭐 대충 몇 가지 예를 들면 이제 구강 검진을 할 수 있는 키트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그 구강을 사진으로 찍어서 사진으로 면봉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사진으로 찍어서 그 이거를 좀 앱에 올리면 그 앱을 통 앱에서 이제 이상 여부를 좀 판단해주는 이런 유형의 서비스들이 이제 나와 있고요.
네. 어. 네. 아, 우리 아이 그 치아 상태 괜찮은 걸 마치 엄마가 아이를 보살피는 것처럼 동물의 치아 표면을 면봉으로 긁어서 사진으로 찍어서 그럼 뭐 이물질 이런 게 보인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에이아이나 이제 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을 해서 그 사진의 어, 사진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이제 치아 상태 이상 여부를 판단하는 이제 개념이고요.
어. 네.
백 퍼센트 정확성이 있다 이렇게 보기에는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는 나름 뭐 의미 있는 실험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참신하네요. 네. 음.
그 소변에 대한 것들도 있어요.
그
소변을 가지고 이렇게 좀 또 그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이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소변을 가지고서 또 이상 여부를 판단하는 그 의료용 제품들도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엑스레이 그 영상을 에이아이로 판독을 해서 이상 여부를 판단해주는 서비스들이 이제 좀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회사들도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laughs> 네. 네.
정부 차원에서도 이런 프로젝트에 또 에이아이 혁신 사례로 또 지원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이게 사실 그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병원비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케어하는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항상 있는 시장인데 요 신기하네요.
네.
반려동물의 소변을 묻힌 뒤에 스마트폰 카메라로 요 검사지를 찍으면은 열다섯 가지 검진을 해준다, 뭐 이런 서비스도 있고요. 이게 아마 사람도 동물도 이제 아프기 전에 케어한다 서비스가 사전적인 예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유기견을 줄일 수 있는 기술도 많이 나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이제 뭐 그 어떤 이제 반려견을 반려견의 신원을 코 그 무늬를 가지고 이게 보통 이제 비무늬라고 네, 코 네, 네, 네,
코의 무늬요? 그러니까 사람 지문처럼 강아지들은 코의 무늬가 다 다르니까 이거 뭐라고 합니까? 코무늬라고 합니까?
비문으로 부릅니다.
비문.
코 무늬 사진을 이제 활용을 해서 그 이제 이걸 스마트폰에 올리고요. 여기에 이제 견주하고 그 해당 반려견의 그 신원을 좀 등록을 해두면 향후에 이제 유기견 이제 뭐이 됐을 때 이제 뭐 이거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신원 확인 장치로서 좀 확인할 수 있는 어떤 앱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아. 주민등록 등본에서 우리가 이게 지문 찍어서 등록하듯이 강아지들의 코를 이 도장으로 찍어서 일종의 사이버상의 그 등본 같은 걸 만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유, 신기하네요. 그리고 또 다른 거 재밌는 거 뭐가 있을까요?
그 요즘에는 이제 또 그
감정을 읽는다. 저는 요게 좀 신기했는데 반려동물이 사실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아주 그 민감하신 분들은 잘 알아듣는다고 하시는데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네. 그래서 감정을 인식, 이제 에이아이나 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감정을 인식하는 제품들도 몇 가지가 좀 나와 있더라고요.
어.
이제 몇 가지 좀 사례를 좀 들면 이제 목걸이형 이제 개 목걸이에 걸 수 있는 이제 웨어러블 기기인데 요걸 가지고 이제 개 음성을 좀 판독을 해서 또 이상 여부를 좀 판별하는 형태의 디바이스와 서비스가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쓰지 않는 스마트폰, 이제 공 스마트폰을 씨씨티비로 활용을 해서 이제 반려견의 움직임이나 몸동작 이제 뭐 이런 상태들을 좀 모니터링하면서 이상 여부를 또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들도 지금 최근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신기하네요. 강아지가 짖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친구가 기쁜지 슬픈지 불안한지 뭐 화가 났는지 요걸 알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어, 이거 신기한데 한번 목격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기술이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기존의 수요가 있었던 시장에 기술이 접목되고 돈이 들어오면서 산업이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걸 관리하는 앱까지 등장을 하면 완벽하게 시장 하나가 형성이 또 되겠네요.
네. 지금 그런 걸 만들려고 하는 또 주체들이 많이 자금을 투자하고 있는 단계라서 네, 앞으로 좀 굉장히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시장 성장 속도가 제법 빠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지금까지 디지털투데이의 황치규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